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조윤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부터 저와 함께 미주의 가장 유명하고 아름다운 랜드마크들만 차곡차곡 여행을 떠나보면서 우리가 랜드마크에 대해서도 배우고 또 랜드마크에서 어떤 questions 해볼 수 있을지 영어 패턴들과 dialogue로 영어를 또 늘리기도 해볼 거예요. 자, 저처럼 잘 장비 챙기셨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열정, 그리고 장비, 그리고 입, 요 세 가지를 가지고 랜드마크들로 떠나볼 텐데요. 자, 오늘은 첫 번째 강, 유닛 1. 제 뒤로 보이는 아름다운 다리가 바로 뉴욕 맨해튼의 상징, 브루클린 브리지 되겠습니다. 자, 브루클린 브리지는 정말 그 지었을 때 당시로서는 가장 긴 현수교의 역할을 했었는데요. 우리가 이 현수교라고 하면 string 있죠? 쇠 줄로 다리를 이렇게 들어올린 스타일을 우리가 현수교라고 하는데 그땐 세계에서 가장 긴 그리고 가장 처음 시도된 현수교였다고 하네요. 이 다리를 짓는 데만 14년이나 걸렸고요. 그리고 지금 1층은 차도, 2층은 인도여서 차로도 건널 수가 있고 또 인도에서는 이렇게 도보로 여유롭게 걸으면서 뉴욕의 스카이라인도 구경할 수 있죠. 왼쪽은 자전거 도로고요. 오른쪽은 보행자 도로니까요. 제가 추천하는 방향은 맨해튼에서 브루클린 쪽으로 걸어가는 것보다는 브루클린에서 맨해튼 쪽으로 일몰 시간대에 걸어오시면 아름다운 노을이랑 같이 뉴욕의 스카이라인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아, 나 너무 행복해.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럼 오늘 브루클린 브리지에서 우리는 어떤 questions 해볼 수 있을지 dialogue로 좀 더 깊이 알아보도록 하죠. Here we go.
How long is the Brooklyn Bridge?
It's about 1.8 kilometers.
How long is the Brooklyn Bridge?
It's about 1.8 kilometers.
How long is the Brooklyn Bridge?
It's about 1.8 kilometers.
How long is the Brooklyn Bridge?
It's about 1.8 kilometers.
네, 첫 번째 dialogue 들어보셨는데요. How long is the Brooklyn Bridge? Brooklyn Bridge가 얼마나 긴가요? How long 하면 얼마나 기냐라는 뜻인 건 다 알고 계실 텐데요. 네, 대답은 It's about 1.8 kilometers라고 합니다. 1.8이라고 점은 point라고 읽어주시고요. 1.8 kilometers 하니까 1.8 kilometers 정도 됩니다.
Kilometers에 s를 붙인 이유는 1보다 크면 복수라고 카운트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s를 붙인다. 이 공식 때문인데요. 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이 단복수가 너무나도 어려워요. 그렇죠? 그렇지만 계속 입으로 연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화이팅! It's about 하니까 about은 대략이라는 의미도 아마 챙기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dialogue 나와주세요.
When was the Brooklyn Bridge built?
The construction of the bridge started in 1869 and took 14 years to complete.
When was the Brooklyn Bridge built?
The construction of the bridge started in 1869 and took 14 years to complete.
When was the Brooklyn Bridge built?
The construction of the bridge started in 1869 and took 14 years to complete.
When was the Brooklyn Bridge built?
The construction of the bridge started in 1869 and took 14 years to complete.
That's right. When was the Brooklyn Bridge built? 언제 Brooklyn Bridge가 지어졌습니까? 자, 언제 지어졌냐? 꽤 오래됐는데요. The construction of the bridge started in 1869 and took 14 years to complete. 제가 아까 살짝 언지를 드렸는데 지어지는데 14년이 걸렸고요. 그리고 맨 처음에 이 건축이 시작된 거, 건설이 시작된 연도가 1869년이라고 하는데요. 이 맨 처음에 설계자가요, 설계를 다 해놓고 이게 왜 이 다리를 지었냐면요, 사실 이 브루클린이랑 맨하튼이랑 왔다 갔다 하는 교통수단이 페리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전에는. 그런데 겨울에 이렇게 페리가 건너다가 이 ice에 갇힌 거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bridge를 지어야 되겠다. 그래서 bridge 설계를 다 해놓고 착공 직전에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이 이걸 바통을 이어받아가지고 짓다가 또 아들도 돌아가십니다. 그래가지고 남은 미망인 이 다리를 건축을 했다고 하니까 참 기구한 사연을 가진 bridge인데요. 1869년에 라는 연도 앞엔 우리가 전치사 in으로 커버를 한다라는 것이 오늘의 조앤스 팁이니까 연도 앞에 in을 붙인다라는 것도 함께 캐치해 가실게요. 자, 좋습니다. 다음 dialogue요.
Is the bridge connected to Manhattan?
Yes, it connects Manhattan and Brooklyn.
Is the bridge connected to Manhattan?
Yes, it connects Manhattan and Brooklyn.
Is the bridge connected to Manhattan?
Yes, it connects Manhattan and Brooklyn.
Is the bridge connected to Manhattan?
Yes, it connects Manhattan and Brooklyn.
네, 세 번째 dialogue에서는요. Is the bridge connected to Manhattan? 맨하튼과 이 다리가 이어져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자, 여기서 발음 주의 한 번 더 하실게요. 맨하탄 이렇게 국어로는 쓰지만 실은 발음을 Manhattan, Manhattan 이라고 한다라는 거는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Manhattan 요거 좀 주의를 하시면서 <laughs> 맨하탄과 이 다리가 잘 이어져 있나? 물어봤는데 yes, 당연히 이어져 있죠. 그러니까 브루클린 브리지죠. 그죠? Yes, it connects Manhattan and Brooklyn. 브루클린 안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브루클린과 맨하튼을 이어주는 다리여서 이름이 브루클린 브리지인데요. 자, 이 브루클린 브리지를 건너는데 한 1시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슬슬 걸어서요. 그리고 이 다리 한가운데는 이 다리를 짓다가 희생되신 분들, 그리고 이 다리를 기념하는 기념비도 세워져 있으니까 다리를 슬슬 편안하게 건너시면서 일몰을 감상하시면 정말 아름다운 뉴욕의 스카이라인과 야경을 함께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 우리가 브루클린 브리지에서 배워본 이 dialogue 중에서 하나 패턴을 골라서 배워볼 텐데요. 오늘의 패턴 뭘까요? 네, 자, 제 뒤로 지금 귀여운 갈매기가 인상 빡 쓰고 서 있잖아요. <laughs> 그 앞에 우리가 how long 이라는 패턴을 볼 수 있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How long은 얼마나 길게 라는 것을 물어보는 것이니까 뭐 how long을 시간으로 물어볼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길이로 물어볼 수도 있고 다양하게 바꿔 쓸 수 있는데, 자, 그럼 sample sentences 입에 한번 붙이면서 연습을 해보죠. 영화 상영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How long is the movie? How long is the movie? 자, 저 혼자 하면 심심하고 재미없잖아요. 우리 빨리 연습하고 놀러 가야죠. 자, 다시 한번 입으로 큰 소리로 연습 같이 하실게요. How long is the movie? That's right. 자, 두 번째. 하루에 몇 시간씩 근무를 하십니까? How long are your work hours? Work hours가 업무 시간이니까요. 그리고 또 업무 시간이 한 시간만 있는 것은 아니라 hours는 세는 단위여서 뒤에 s를 붙였으니까요. Work hours 하면 업무 시간들 엄연히 복수급으로 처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How long are your work hours? 한국엔 얼마나 머무르실 예정이죠? How long are you staying in Korea? 미래적 용법을 말할 때 현재형이나 현재 진행형을 간혹 쓴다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물론 뭘 하고 있는데 이렇게 진행형으로 썼을 때 늘 진행형으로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약간 어느 정도 지정되어져 있는 그리고 확실하게 계획과 스케줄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뭔가를 물어볼 때는 비동사 ing를 쓰더라도 미래적 내용으로 물어본다라는 거 함께 알아가실게요. How long are you staying in Korea?
코리아 앞에 in으로 동네나 나라 앞에도 in이라는 전치사 쓴다라는 거, 연도 앞에도 in을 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계속 기억하시면서 다음. 이 쿠폰 유효기간 얼마인가요? How long is the coupon valid for? 쿠폰 이렇게 하지 마시고 coupon, coupon처럼 좀 더 미국 사람스럽게 <laughs> 발음해 주시면 좋겠어요. Coupon. Sounds good. Valid for 할 때요. Valid가 유효한 이란 뜻이죠. V자니까 입술을 후아 뒤집어 주셔야 됩니다. Valid, valid for. Alright, 좋아요. How long is the coupon valid for? Oh, sounds lovely. 다음이죠. 얼마나 걸립니까? 자, 거리나 길이를 물어볼 때 How long will it take? 그냥 이건 아주 general한 question으로 그냥 전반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요. How long will it take? 얼마나 걸려요? 그러면 시간으로 말할 수 있는 거죠. How long will it take? 지금은 이제 일몰이 막 이제 생기는, 그죠? 막 4시 반? 한 5시 즈음인 것 같은 약간 살짝 어둑어둑해지면서 불이 켜지기 시작하는 그 즈음인 것 같은데요. 자, 오늘 배운 패턴 드릴로 한 번 더 큰 소리로 같이 연습을 해보고 이제 위로 올라가서 보행자 도로를 걸으면서 일몰 감상을 같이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부터 같이 시작합시다. How long is the movie? How long are your work hours? How long are you staying in Korea? How long is the coupon valid for? How long will it take? Oh, sounds lovely. Good job, everyone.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날 뉴욕에 도착했는데 아름다운 브루클린 브리지 같이 산보 좀 하고 다음 랜드마크에서 만나요. 바이바이.